안녕하세요. 방글라 테레비 방글라입니다. 오늘은 동인천의 레트로를 기반한 먹방 여행을 왔는데요. 응답하라 1988에 나와서 유명해진 잉글랜드 돈가스에 먼저 왔습니다. 1차 먹부림, 2차 먹부림, 3차 먹부림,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이 먹부림 한번 같이 가보시죠. 따라오세요.
동인천에 작정하고 온 방글라, 무척이나 신나 보이는 발걸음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글라 테레비. 제가 한 6, 7년 전에 한번 와봤던 곳인데요. 오늘은 저희 동생들이랑 같이 한번 와보게 됐습니다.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카스 협찬 감사합니다.
어. <laughs> 누가 해준 건데?
제가요.
본인이 본인 채널에 아낌없이 협찬하는 방글라.
아우.
술을 12시간 만에 먹었더니 너무 맛있네요.
어젯밤 술 마시고 눈 뜨자마자 술 마시는 방글라.
일단 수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스프에다 밥 비벼 먹으신 적 없으세요? 저는 그 오뚜기 스프에다 밥 많이 비벼 먹었거든요.
에, 이상하다.
왜요?
근데 그렇게 먹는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해줬는데 그럼 지금 할머니 욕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게 무한리필이에요?
스프는 무한리필이지?
이런 거 무한리필. 아, 진짜? 음료도 있어?
응. 음료도 무한리필. 음료 저쪽에 무한 있어.
와우.
와우.
딱 옛날식 돈가스.
잉글랜드 돈가스입니다. 그 옛날 돈가스 특유의 맛이 있어.
맞아.
근데 이건 소스가 다 하는 것 같아.
근데 고기도 나름 두껍고 맛있다.
어.
잘 잘린다.
생선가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생선이 다 바스라지네요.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손질을 잘 못하시네요. 어때?
정말 놀랍도록 여러분들이 먹던 생선가스 맛이랑 똑같아요.
맞아. 생선가스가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생선이 정말 부드러워서 약간 잘 바스라지니까 숟가락으로 퍼서 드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을 듯 합니다. 그 정도 아니죠?
뜨거워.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 종업원들 친절한 것 같아.
친절한 서비스에 만족해하는 방글라와 친구들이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형은?
솔직한 저는 빵이 제일 맛있었어요. 돈가스는 여러분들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맛이고요. 여기는 분위기를 먹는다라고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맛없지도 않아.
맛은 있습니다. 근데 약간 추억여행하고 저처럼 레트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다.
네, 맞아요. 사실 뭐 저희가 어렸을 때 뭐 엄청 특별한 걸 먹었나요? 다 먹던 게 그 맛이 그 맛이지.
근데 추억이 보정되는 맛이어가지고.
너무 멋있는 말이네요. 추억이 보장된다니. <laughs> 정말 가식적일 수밖에 없군요.
PD의 멋진 멘트를 차단하는 방글라다.
근데 진짜 여기는 분위기가 한몫한다는 게 맞는 말 같아.
맞아.
이게 80년대 바이브인가?
여기가 88년도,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
뭔가 분위기 플러스 맛, 뭐 가격 이런 거 다 합해서 15점 만점에 몇 점?
저는 워낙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5점 만점에 저는 4점.
오!
저는 후한 편이에요. 어차피 여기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데인데 싸게 줘서 뭐 합니까? 제가 무슨 맛집 블로거 유튜버도 아니고. 전 4점. 옛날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4점.
3.5.
3.5?
어.
나도 4점.
4점?
왜?
4점은 되게 높은 거야.
응.
거기 음료수하고 빵에 무한 리필에 나도 한 딱 3.5인 것 같아.
아, 그치. 무한도 3.5?
딱 3.5.
나는 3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왜 3점이에요?
너무 맛있고 괜찮은데, 사실 똑같잖아.
응.
근데 그 거리 같은 거 고려했을 때.
거리도 멀고.
그치. 저희는 서울에서 왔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인천 출신이에요. 마계 인천 출신입니다, 제가.
그 만화 짱 있잖아. 짱 배경이 인천이야.
아, 진짜?
어?
부평 아니냐?
인천이야.
인천이야?
부평도 인천이에요, 그리고.
마계대전 알아요?
알아, 알아, 알아.
그거 인천 배경 아니야?
다 인천 배경이야?
다 인천이.
그리고 원래
드래곤볼 인천 배경 아니야?
<laughs> 아니, 세일러문, 세일러문.
나루토도 인천 배경이야.
<laughs>
묘하게 잉글랜드 사장님 같은 느낌의 방글라다.
지금 가는 곳은 어딘가요?
저희 디렉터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그 일본풍의 무슨 카페라고 하네요. 너무 기대된다. 저 기분 좋은 날. 여러분 나를 봐요. 지금 여기 일본식 카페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문을 닫아버렸지 뭐예요. 영업 중이라고 해서 문 닫는데 왜 이렇게 많아요? 아무튼 여기는 못 갑니다. 그래서 근처에 다른 카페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위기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
바로 다른 카페를 찾은 방글라. 과연 카페는 어떨까?
가끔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맘에 드는 장소를 발견하는 기쁨도 있는 듯하다.
여러분, 여기 얻어 걸린 카페인데 너무 좋은데요? 여기 딱 레트로스러우면서도 고풍스럽고, 고풍스러우면 방글라 테레비 아닙니까? 분위기 있게끔 그럼 사진 몇 번 찍어볼까요?
<laughs> 아이고야.
PD는 매우 당황한 듯하다.
꺼야겠다.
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
비싼 체리에이드 맛이 나네요.
그게 무슨 맛?
좋은 걸로 만들어. 체리에이드 그 음료수 있잖아요.
아, 좀 고급스러운 맛.
비싼 체리에이드 맛이 나네요. 오.
지금은 어디 가는 건가요?
지금은 신포시장 가는 거예요?
<laughs>
본인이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방글라. 신포국제시장에서는 어떤 먹부림을 하려는 걸까? 우리나라 3대 닭강정이라는 바로 신포 닭강정을 먹기 위해 왔다.
전 지금 잉글랜드 돈가스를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식고문 여행인 것 같아요. 식도락 여행이 아니고 저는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 지금. 심지어 여기 소주가 없어요.
방글라가 기분이 나빠 보였던 이유인가 보다.
뭐 여행은 먹으러 오는 거니까요.
저는 사실 먹는 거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어?
여러분 모르셨죠?
<laughs>
제 몸매 유지의 비결은 다 술이랍니다. 저희 카스 하나만 주세요.
찌르면 알코올이 나올 것 같은 멘트다.
대한민국 3대 닭강정이라면서요. 먹어보겠습니다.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실한 리액션이 나오길 바라면서. 제가 만석 닭강정이랑 비교해봤을 때는 훨씬 더 매콤한 맛이네요. 약간 맵찔이들은 먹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을 정도는 아니지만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내가 다 먹은 것 같아, 이거는.
맞아. 네, 맞아요. 네가 다 드셨어요.
달고 매운 게 PD
내가 다 먹었어.
전 네 조각 먹었어.
입맛에 딱
난 너무 맛있었어.
전 먹방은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았나 보다.
피디님이 먹방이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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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레다.
피디님, 이거 지금 우리 무슨 뭐?
네. 하이앵글.
하이앵글? 아따, 이거 찍다가 저기 허리 꺾이겠어.
전 목이 너무 아파요.
모가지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여러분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걸 따라 해보고 싶었던 방글라와 PD.
아빠 느낌이에요. 어머, 우리 광프
오렌지 캐러멜.
자신 있어 하는 모습이 왠지 킹받는다.
갈아입고 있어요. 지가 주인공의 옷을 왜 갈아입는데요? 얼마나 대단한 착장으로 갈아입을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저 되게 못돼 보이죠? 저 되게 못됐어요.
알긴 나나 보다.
아셨어요?
밥도 많이 먹었을 텐데.
그러니까요. 그 무슨 소리예요, 근데? 밥을 많이 먹었다는 게?
<laughs>
왠지 느낌 있는 컷이 필요할 듯해서 슬로우로 찍는 방글라.
하나, 둘, 셋.
아니 지금 바이킹도 탄다고 저고 디스코 팡팡도 저는 놀이기구 타는 게 계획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타실 거면 같이 타셔야죠, 피디님. 아유, 무슨 소리세요?
아유, 아유, 왜 그러세요, 정말.
무슨 소리세요?
바다에 와서 그런가 물귀신이 씌인 듯하다.
안녕. 인사해줘. <laughs> 손 흔들어줘. 뭐 기도를 해.
아직까지는 무덤덤한
나는 소녀
괜찮아?
방글라.
형, 선글라스 조심해라.
근데 진짜 떨어진다, 근데. 떨어질 것 같이 가슴에 그냥 그거 해.
응.
진짜 떨어져.
내가 보는 내가 무섭다, 야.
다운돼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또 올라간다.
괴상한 소리를 지르는 방글라. 방글라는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잘 모르겠다.
아! 내가 흔들린다 했잖아. 아! 뜬다니까? 세계 멈춰주세요!
나 태어난 척하는 거야!
10년은 더 늙어 보이는 방글라다.
이렇게 옆모습을 보여줘야지, 병수야. 카메라에 비치게. 눈이 너무 부시구나.
눈이 너무 부셔.
그래가지고
사운드 들어가 이거?
사운드 들어가, 사운드
아, 들어가?
사운드는 지워야지.
빼겠지.
뒷모습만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라테레비입니다. 지금은 차이나타운 거리에 와 있어요. 지금 몇 끼를 처먹었는지 모르겠고요. 배가 터져서 오바이트가 쏠릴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되시죠? 가보실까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식고문 여행이 오늘의 컨셉인가 보다.
방글라님 원래 중국 음식 좋아하시나요?
중국 음식이요?
네.
저는 양꼬치 좋아하고 꽈바로하고 그 향라 육슬이라고 있어요.
어.
그거 엄청 좋아하고 저는 그 공부가주를 즐겨 마십니다.
아,
그 동방불패 인성언니처럼.
어.
방글라는 아마 이 장면을 따라한 듯하다.
그냥 뭐 나쁘지는 않네요.
나쁘진 않지만 두 번 다시 오고 싶진 않은 곳인가요?
아니 뭐 집 앞에 있으면 맨날 가겠지.
그렇죠.
그럼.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PD님은 지금 장시간 촬영하고 계신데 어떠신가요?
<laughs> 행복하네요.
정말 안 행복하시잖아요.
사람을 꿰뚫어 보는 방글라.
여러분, 그리고 지금 영상은 남아요. 감정은 사라지지만, 그러니까 좀 밝은 표정 좀 지어주시고, 네. <laughs>
웃음을 강요하는 방글라다.
그래요. 그렇게 웃어주세요.
딤섬이 맛있다는 산동주방이라는 식당에 온 방글라와 친구들. 방송에도 나온 걸 보니 맛집인 것 같다.
이거 탄탄면 냄새 죽음이다. 아, yes. 아, yes.
탄탄면 맛.
여러분, 공부가주예요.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짠! 짠.
와, 냄새 봐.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 한 번에 털어야 되잖아.
몇 도야?
근데 이게 느끼한 음식이랑 좀 어울리긴 해. 아니, 이게 웃긴 게 이게 지금 우리가 마지막 먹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나도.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여기는 막 맛있으니까 찐 리액션이 막 나오는데?
여기는 다시 올 것 같아.
다 맛있네, 다 맛있어.
근데 나 진짜 배불러.
배불러를 앞으로 20번 말할 건데 그중 한 번만 말한 거야.
아, 배불러. 18번 남았다.
PD의 허언증은 언제 고쳐질까?
보통은 국물을 빨아 먹고 그 다음을 먹는데, 근데 육즙이 이미 다 새가지고 너무 뜨겁겠다. 그냥 좀 더 먹어야지. <laughs>
동생 마루타 시키는 PD의 모습.
내 옛날에 얘 마시다가 엄청 엄청 마셔가지고 경찰서 가가지고.
PD는 술에 취해 길바닥에서 잔 적이 있다.
창성이랑 나랑 이거 처음 먹은 날 둘이 임청하놀이 하다가 이거 4병인가 먹고서 둘 다 기억을 잃었어. 구이에서.
이게 그렇게 된다니까? 정말 블랙아웃 딱 돼.
아니.
근데 다음날 너무 개운하다.
방글라는 동방불패 임청하 놀이를 아직까지도 즐겨하는 편인가 보다.
이제 공부가죽 한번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고 그냥 속이 그냥 따뜻한 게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 동인천 브이로그 즐거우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我爱你。
宁乡外的呀，王手帮手啊，甘肃阳张刚경宁乡，王中新阳永襄阳，金手的西呀呀呀，王小花西呀哎呀。